이 삼각형은 작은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, 그러니까 이거를 공통각으로 두고 이거를 공통각으로 두고 큰 삼각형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큰 삼각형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작은 삼각형을 보면 작은 삼각형을 보면은 이 공통각을 기준으로 해서 십이와 구로 감싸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십이 대 구고, 그 다음에 큰 삼각형으로 봤을 때는 큰 삼각형으로 봤을 때는 이 길이가 십육이고 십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십육하고 십이로 보면 이것을 삼으로 나누게 되면 사 대 삼이 되고 여기는 사로 나누면 사 대 삼이 되겠죠. 그래서 비율이 똑같은 거죠. 그리고 이걸 공통각으로 두고 있죠. 그러니까 에스 에이 에스 닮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를 찾아야 되는데, 자, 작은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작은 삼각형에서 봤을 때는 자, 십이를 기준으로 들어갈게요. 십이를 기준으로 들어가면 이 작은 삼각형의 이 공통각을 낀 변으로 두는 십이와 구 중에서 십이로 둔다면, 작은 삼각형을 십이로 둔다면 큰 삼각형에서는, 큰 삼각형은 이걸 공통각으로 해서 이 십육이 긴 변이고 십이가 짧은 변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십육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닮은 비는 사로 나누면 삼 대 사의 닮은 비를 갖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이 x라는 것은 작은 삼각형의 공통각에 마주보는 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x 대 큰 삼각형에서는, 큰 삼각형에서는 공통각에 마주보는 변이 팔이 되는 거죠. 그래서 x 대 팔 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비율을 맞추면 여기는 사고 여기는 팔이기 때문에 여기에 각각 두 배씩 하게 되면 육 대 팔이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 x의 값은 육이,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x의 값은 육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, 여기는 큰 사-, 작은 삼각형, 이 작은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이렇게 두시면 되겠네요. 큰 삼각형을 이렇게 두시면 당연히 이쪽이 이제 공통각이 되는 거죠. 이쪽이 공통각이 되는 거예요. 이쪽이 공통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각과 이 점이 같은 각이죠. 그러니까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구고자 하는 것은 여기 큰 삼각형에서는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을 뒀을 때 큰 삼각형에서 이 동그라미에 마주보는 변 육이 되는 거고, 작은 삼각형이 이 동그라미에 마주보는 변이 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닮은 비는 삼 대 이가 되겠습니다. 닮은 비는 삼 대 이인데 우리가 구고자 하는 건 이제 이 y를 구하는 건데 큰 삼각형에서는 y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. 큰 삼각형에서는 y 플러스 사고, 즉 큰 삼각형의 y 플러스 사는 동그라미와 x를 이은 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큰 삼각형에서는 y 플러스 사고 작은 삼각형에서는 동그라미와 x를 연결한 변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율을 맞추면 여긴 이고 여긴 이고 육이니까 육으로 맞추면 각 항에 삼을 곱하면 되겠죠. 그래서 구 대 육의 비율을 갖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육, 육이 똑같으니까 y 플러스 사가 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y는 오라고 나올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거니까 답은 십일이 답이 되겠네요.